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정말 가성비란 이름 안에 정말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국내 최고의 플래그십 세단, 바로 쌍용의 체어맨 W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체어맨 W 차량 중에서도 정말 많이 찾으시는 CW700의 프레스티지, 거기에 꼭 원하시는 옵션인 바로 4TRONIC 4륜구동 모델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차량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스펙부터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이 차량 제일 중요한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판매 금액 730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에 국내 최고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 최정상급 플래그십 세단을 소유할 수 있는데요. 이 차량 일단 단순 교체부터 먼저 설명드리면은 단 두 개의 단순 교체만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다가 꼭 원하실 만한 CW700 프레스티지 등급의 또 4TRONIC 4륜구동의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정말 이 4륜구동을 꼭 원하시는데 SUV가 싫으신 분들, 꼭 세단을 원하시는데 4륜구동을 꿈꿔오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정말 짧게나마 이 차량의 전체적인 상태와 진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실 건데 지금 밖에서 들어오자마자 광택하기도 전에 저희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전면부 디자인 확실히 대형차다운 정말 남성미 있는 묵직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안에 보시면 지금 라이트 투명도까지도 정말 너무나도 좋은 매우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까지 기본적으로 모든 게 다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확실히 대형 차량답게 위에 올라온 이런 엠블럼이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없애는 추세인데 정말 이 엠블럼이 솟아 올라온 거, 요게 바로 이 차량의 하나의 아이덴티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부분으로 보시면은 이 CW700 프레스티지에만 허용된 이 크롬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상태도 매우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는 지금 거의 90% 남았어요. 오셔서 보시면 타이어 쪽도 정말 많이 남았다고 할 정도로 정말 타이어 상태까지도 매우 좋고요. 옆부분으로 보셨을 때 제일 중요한 요 도어 쪽 정말 잘 관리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대형 차량들 제일 좋아하시는 옵션 중에 또 하나, 고스트 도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문도 당연히 모든 내 쪽의 문 자체가 다 고스트 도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살짝 걸어만 주셔도 문이 빨려 들어가서 자동으로 잠기는 정말 획기적인 옵션들까지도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가성비 안에 이 옵션들 다 누릴 수 있으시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뒤에 휠도 지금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는 정말 완벽합니다. 그리고 뒤에 타이어 보시면은 앞 타이어와 동일하게 한 90% 정도 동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 체어맨 W 차량 지금 봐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뒤에 보시면 뒤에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트렁크도 네, 전동 트렁크예요. 전동 트렁크로 되어져 있고 옆으로 공간도 안으로 공간도 지금 공간적으로 충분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 체어맨 차량 정말 할 수 있는 옵션이란 거는 쌍용에서 넣을 수 있는 옵션이란 옵션은 다 집어넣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CW700의 4TRONIC이라는 요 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4륜구동이기 때문에 눈길, 빗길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대형 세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조수석 쪽도 지금 도어 쪽에 문콕이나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광택까지 마치면은 정말 완벽한 컨디션으로 돌아올 겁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봤는데 실내는 지금 광택 안 해도 될 정도로 너무나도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트 상태까지도 지금 너무나도 완벽한 컨디션으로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데요. 일단 시동 걸고 옵션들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당연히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정말 너무나도 정숙하고 진동이란 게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정말 플래그십 세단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일단 옵션부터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는 당연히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앞으로 보시면은 열선 3단에 통풍 3단까지 이렇게 통풍 시트도 기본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은 버튼이 좀 더 많아요. 지금 보시면은 3개까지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앞으로 보시면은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줄 수 있는 마사지 시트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쌍용차들만의 하나의 아이덴티티죠. 버튼으로 되어져 있는 paddle shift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도 당연히 전동식으로 telescopic이 되는데요. 지금 작동 상태도 정말 완벽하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밑에 쪽으로는 네, 크루즈 컨트롤 레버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위로 한번 넘어가 보실 건데요. 위에 보시면은 이 하이패스 룸미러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밑으로 보시면은 이 쌍용에서 하만카톤과 손을 잡고 8인치 내비게이션을 만들어냈는데 정말 내비게이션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거기에다가 스피커까지도 정말 매우 좋은 하만카톤의 스피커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후방 카메라도 지금 이렇게 지지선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와 함께 앞뒤 센서도 같이 작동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션 튕김 현상도 지금 전혀 없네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밑에 쪽에 dual full auto 에어컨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이 dual full auto 에어컨 정말 많이 쓰시면 여기에서 정말 이 특별한 옵션 중에 하나인 네, 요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지금 앞에 보시면은 요 부분에서 미세한 바람을 내보냅니다. 약간 무풍 같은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 차량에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이 에어 서스펜션 작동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보시면은 위쪽으로는 내비게이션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이쪽 상태까지도 완벽하죠. 어디 하나 흠집이 나거나 버튼이 까짐 현상 전혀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체어맨이라는 이름답게 뒷자리도 정말 엄청난 옵션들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 뒤로 가서 뒷자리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습니다. 일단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뒷자리 공간 정말 넉넉한 무릎 공간과 넉넉한 머리 공간이 나오고요. 도어 쪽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도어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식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도 전동 시트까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선 블라인드도 이렇게 전동으로 나와요. 네, 따로 손으로 움직일 필요 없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전동으로 선 블라인드까지 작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뒤에 시트를 최대한으로 거의 눕히면은, 네, 이 정도면 거의, 어디까지, 이 정도면 거의 누워서 가네요. <laughs> 네, 정말 편안한 포지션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너무 뺐는데요? 정말 거의 누워서 갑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차량 또 특별한 옵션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 아래쪽 가운데로 보시면은 쿨하고 핫으로 이렇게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은 파란색으로 버튼이 나옵니다. 지금 요 밑에 에어컨 바람으로 해서 이 안에 있는 음료수들을 조금 더 시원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쿨링 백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프리미엄한 옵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armrest로 보시면은 앞자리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walk-in 시트 시스템, 그리고 보시면은 뒷자리에 뒤에 선 블라인드까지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 옵션들 프리미엄한 옵션들로 꽉꽉 채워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4인 가족이 패밀리 세단으로 쓰기에도 정말 넉넉한 공간이 나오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뒷자리까지 옵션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 제가 옵션 설명드리면 시트를 한번 안 보여드렸어요. 시트 상태는 지금 앞뒷자리 모두 다 완벽합니다. 정말 정말 만족스러운 그런 시트 컨디션까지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펴봐 드렸으니까 이 차량 이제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외부로 나와서 이제 출력 테스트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이 차량 4륜구동이다 보니까 출력도 지면으로 확실히 밀어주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이 커브 꺾자마자 한번 밟아볼게요. 네, 출력 테스트 한번 해볼 건데요.
정말 무게가 무거운 대형 차량답지 않게 지금 나가는 출력감은 정말 깃털처럼 차가 나가요. 정말 출력 쪽에서는 요만큼도 부족한 모습 없이 정말 부드럽고 그리고 충분한 출력감을 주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출력도 출력이지만 당연히 브레이크 테스트 해봐야죠. 네, 브레이크 쪽도 워낙에 잘 들기로 유명한 그 벤츠의 기술력을 갖다 이 차량이 많이 집어넣기 때문에 브레이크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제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조금 달리다 속도가 있을 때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브레이크 쪽은 지금 전혀, 네, 갑자기 튀어나온 물건에서도 바로 차를 세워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충분한 브레이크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운전 성능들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 모든 부분 정말 완벽한 성능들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운전 한번 해봤으니까 이 차량 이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아마 직접 오셔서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본네트, 휀다 어디든 손을 대고 있어도 진동이란 게 전혀 없이 너무나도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거기에다가 지금 안에 실내 공간 모든 옵션 부분 작동 안 하는 거 없이 정말 완벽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 건데요. 2010년에 등록한 2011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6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쌍용의 체어맨W CW700 4TRONIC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 차량 다시 한번 요차어때 판매 금액 설명드리면은 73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730만 원에 정말 누릴 수 있는 최고급 플래그십 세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그럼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지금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지금 거리가 있으셔서 방문이 어려우시다 하면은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그 내용들 다 참조해서 더 좋은 차량을 선별해서 더 좋은 차량으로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영상들, 좋은 차량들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